안녕하세요, 어린이 여러분. 자, 우리 친구들 일주일 중에 가장 어떤 날이 가장 좋아요? 친구들은? Friday. 왜? 어, 잠깐만, Saturday 손 들어봐요. Saturday. 이 두 친구들은 선물 줄게요. <laughs> 아, 안 돼, cheating이야 이건 좀. 자, 우리 친구들 좀 이따 두 친구들은 선생님한테 오세요. 아니, 지금 주세요. 자, pick하세요. 자, 왜 상을 줬냐면 안식일을 좋아하는 마음을 우리가 가져야 되는 마음, 가, 가져야 되는 마음이기 때문이에요. 자, 여러분, 저도 일하는 사람이어서 이제 일을 하니까 오후에 끝나면 금요일 오후가 가장 좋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지금 가장 좋아하는 날이 조금씩 조금씩 달랐지만 왜 Friday가 좋아요? 근데 우리 쌤이는?
After school at Friday. After school at Friday, it's weekend and also it's Sabbath after uh, uh, um sunrise. I mean sun.
아. <laughs> 근데 안식일이 좋다는 말로 저한테는 들리네요. 자, 아, <laughs> 자 친구들. 자, 우리 친구들 주중에 우리가 너무 바쁠, 안식일이 또 때로는 너무 바쁠 때도 있지만 안식일이 여러분들한테 가장 기쁨이 되는 날이면 좋겠는데, 자, 우리 일주일 중에 하나님께서 어떤 날이 가장 기쁘셨는지 한번 볼까요? 파워포인트 하나 보여주시겠어요? 자, 그리고 친구가 우리 영어로 누가 읽어줄 친구? 어, 읽어주세요.
And God saw everything that he had made, and behold, it was very good. And the evening and the morning were the sixth day.
네, 한글로도 누가 읽어줄 친구? 오, 오늘 한글 읽고 잘, 잘 읽는 친구가 없었어요. 안 왔어요, 오늘. <laughs> 우리 한글 학교 열심히 배워야겠어요. <laughs> 어, 우리 준서 있는데?
하나님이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여섯째 날이니라.
네. 네. 고마워요, 우리 준서. 자, 하나님께서 여섯째 날이 다 완성을 하시고 다 일을 마치시고 가장 심히 보기, 보기 좋다고 좋아하셨어요. 이게 예수님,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위해서 기뻐하시는 거일까요? 누구를 위해서 기도하는, 기뻐하시는 걸까요? 발음이 안 돼요. 오늘 <laughs> 혀가 안 돌아가네요. 자, 친구들, 이 혹시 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게 누구를 위해서 기뻐하는지 혹시 아세요?
이낙? 어, 맞아요. 그걸 안다는 친구가 있다는 게 대단한데요. 우리 어린 나이에 알아주는 친구가 있다는 게 정말 기뻐요. 자, 우리 친구들, 이 기쁜 우리 안식일을 하나님께서 주신 이유가 우리를 위해서 주셨어요. 근데 우리가 이 안식일을 어떻게 보내야 되는지, 여러분도 여러분이 어떻게 이 안식일을 어떻게 생각하면서 보내야 될까요? 저 다시 또 침묵. <laughs> 자, 이 안식일 날 우리가 지금 친구들하고 같이 포켓몬 카드도 가져와서 이렇게 노는 것도 중요하고 재밌고 그렇게 친구들하고 떠들고 놀고 노는 것, 노는 것도 재밌지만 이 안식일 날에는 안식일에는 어 우리 이낙 또 할 말 어? 어 오늘 이낙이 저를 놀라게 하네요, 여러분. 네. <laughs> 고마워요, 우리 서연이. 자, 우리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거는 이 worship한 우리 서연이가 말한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무엇일까 생각하고 끊임없이 생각하면서 어려운 일이 있든 기쁜 일이 있든 하나님께 기도하는 마음으로 살았으면 좋겠어요. 그걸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걸 거예요. 자, 여러분들도 그 마음 잊지 않고 오늘 이 사탕 받았던 것처럼 달달한 사탕처럼 달달한 안식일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각자 자리에 가서 엄마 아빠 옆에서 예배 잘 맞아드릴게요.